지금 여기 계신 이제 세 분 몰래 사실 몰래 게임을 하나 더 준비를 해봤어요.
네.
사실 이 백판을 제가 이렇게 하나씩 깔면서 이 백판 밑에 보물이라고 적힌 종이를 하나 숨겨놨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C2M 클래스에는 상대방의 속마음을 맞히는 게임, 그걸 이제 스무고개를 통해서 문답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질문을 하고 상대방이 뭐 예, 아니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거나 아니면 그에 맞는 대답을 해서 그 숫자를 추려가는 활동을 해볼 건데요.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속마음으로 지금 생각을 해놨고요.
네.
그리고 그 밑에다가 보물이라고 적은 숫자를 숨겨놨습니다.
네, 네, 네.
그럼 그 수를 질문을 몇 가지를 하셔서 수를 추론해 나가시는 과정인데 원래 교재에는 그 수를 추론해 나가는 방법이나 질문들이 다 적혀 있어요. 근데 일단은 자유롭게, 네,
우리는 그냥, 네.
음,
자유롭게 질의응답을 한번.
네. 우리는 그 수를 맞추면 되는 거죠?
네네.
질문.
네.
50보다 큰가요?
네.
75보다 큰가요?
아니요.
아, 네. 61보다 작은가요?
네. 아, 61 작은가요?
네네.
아니요.
아, 그래요? 홀수 짝수 이렇게 물어볼까요?
네네. 그렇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짝수인가요?
네.
짝수래요.
10의 자리가 1의 자리보다 작은가요?
아니요. 10의 자리가 큽니다.
그러면
4개 남았네요.
정답을 한번 찍어볼까요? 이쯤에서?
그러셔도 됩니다.
정답!
네.
저는 아니, 4개 중에 하나인 것 같거든요. 그냥 찍을게요.
네.
64.
64.
네.
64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하면 그냥 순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네.
네.
70보다 작은가요?
아니요.
62입니다.
아닙니다.
어? 어?
자, 지금 뭔가 놓치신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뭐가 지금
네,
아,
저희가 뭐가 이상하죠?
네. 놓치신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거 시청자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왠지?
제가,
왜냐면 이게 잘 안 보이거든요?
<laughs>
제가 영상 많이 찍어봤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녹화가 들어가면, 네, 네, 네.
근데 객관적으로 보시면 잘 보이세요. 시청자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바보 아니야? 이래.
<laughs> 이쯤에서 우리 그럼 틀렸다 하고 뭐 답을 어떻게?
정답을 공개할까요?
네.
네, 정답은 70이었습니다.
네.
아,
네, 70 밑에 제가 이렇게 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70보다 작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70보다 작은가요?
그래서 아니라 해서 큰 수만, 크지 않다 그래요. 작은 수만 생각을 했는데, 예, 같은 수를 생각을 안
네.
같은 수도 있죠.
했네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걸 생각 못했어요. 10의 자리수 아까 크다 했을 때 이거는 다 봤거든요.
네네네. 네네. 아, 여기에서 추리신 게.
근데 이거는 생각을 못했어요. 네.
음,
아, 눈으로 추려가면서 하는 게 가능하셨잖아요.
네.
아이들과 할 때는 아닌 것 같은 숫자를 제거하시거나 이렇게 그냥 뒤집어가면서 활동을 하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수를 빨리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거하면 되죠. 네. 뒤집어도 되고.
아이들은 했던 질문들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할 수 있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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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잠깐 봤는데 고리 같은 게 있더라고요. 칩이 교구가. 수가 보이는?
아, 수화 연산이나 측정의 교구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럼 이제 그런 것도 이렇게 올려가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말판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것도 의도한 겁니다.
네네. 아.
네.
어차피 같은 다 학원에는 다 같이
상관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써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저희가 고리칩을 이쁘게 만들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좋았던 게 수가 보이니까
5개밖에 없네.
네.
좋더라고요.
이게 이제 고리칩인데요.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이게 이렇게 펼쳐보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위로 쌓을 수도 있어요.
쌓을 수도 있고,
쌓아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정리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까 어떤 이 수들은 아니야, 이 수들은 맞아 이런 걸 할 때도 여기 이제 올려놓을 수도 있겠죠.
올려놓으면
올려놔서 이 수들을 표시할 수
음.
표시하고,
있겠고,
음.
아니면 빙고도 할 수 있고.
빙고나 오목을 할 때 활용을 해도 되고. 네, 네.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고리칩도 저희가 이번에 이쁘게 좀 만들었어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음.
네, 네.
교구를 많이 만드셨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가장 이게 최근에 만들어진 백판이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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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게 왜 되게 특이한 백판도 만드셨던 것 같은 기억이 나요. 그리고 되게 작았던 백판도 기억 혹시 나시나요?
음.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네.
결국에는 다 기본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작게 1인으로 아이가 작게 그냥 할 수 있는 건데 아예 여긴 비워놓으셨고 요렇게만 지금 해놨었어요.
가장 베이직하게. 네.
네, 이게 뭐죠?
네네.
스무고개랑 같이. 이거 예전에 저희 공구 프로젝트 했던 사고 공구.
이게 뭐죠? 사고 공부?
네네네네. 이것도 저는 기억나고요. 그리고 이제 많이 좋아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또 이렇게 천판인데 펜토미노 모양으로 구멍을 이렇게, 네, 이렇게 해놓은 이런 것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었어요.
음. 음.
단순하다고 해야 되나?
단순히, 네.
저희도 여러 가지 포인트를 만들어 봤는데 사실 이거 목적이 좀 달라요.
네.
네.
얘네들은 그냥 어떤 그 백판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갖다가 혼자서 한번 엄마랑 같이 해보자라는 가정용 소형 교구고,
음.
네, 네, 네.
음.
얘는 그 애들 여럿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 즉 공부방이나 학원이나 요런 쪽, 네,
여럿이. 네, 그룹 수업.
네.
네.
그런 사교육 기관이라든지 아니면 학교라든지, 네, 그런 데서 같이 할 수 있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당연히 크기도 커져야 되고,
아, 학교도 하죠. 네. 그렇죠.
음.
이걸 가지고 어떻게 같이 하겠어요, 그죠?
네, 네, 네.
수를 같이 보기가 유용한 것 같아요.
네, 같이 보기가 유용하고 또 같이 하려면 당연히 수 하나하나를 따로 가져갈 수 있고 따로 하려면은 이렇게 한 판에 놓는 거는 솔직히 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지 않나.
네. 아. 네.
네, 네.
음.
이렇게 이제 해서 이렇게 좀 약간 어떻게 무식하다면 무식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음.
예, 이렇게
네.
음.
100개의 수를 갖다가 놓은 거예요.
음.
근데 어쨌든 저희는 이 100개의 수가 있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백판에서는.
음.
나이가 어린 애들한테는 원목 교구가 좀 더 교육적으로 낫지 않나.
아무래도 촉감이 그런 게 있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원목을 좀 고집하는 것도 있고.
네.
네.
그거 맞아. 그러고 보니 원목을 좀 많이 사용하시죠?
음. 키즈에서도 이제 백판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키즈판 중에서
아, 네.
아, 저도 이거 되게 좋았어요. 제가 이거 동영상 찍었거든요.
아, 네. 아, 그러셨구나.
네. <laughs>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수판이 여기엔 좀 특이한 점이 백판이긴 한데 이렇게 10단위로 묶어져서 있고 뒷면은 수가 적혀 있지 않아요.
이렇게.
네.
여기 자석이 있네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고.
2인이라서 색은 다르게 이렇게 구분해서 두
네.
네, 맞아요.
세트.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요. 또 이것도 직접 개발하셨잖아요.
네.
네.
보통 100판 하면은 칩이 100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100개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는 또 7살용이니까
부담 많아서.
네.
조금 어떻게 좀 개수를 줄여보자, 좀 너무 어지러워지지 않게 해보자 해서 일단 10개로 끊었고, 이 뒷면은
음. 네.
판처럼?
수막대?
네.
네, 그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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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춰서.
신막대.
수막대, 단위 막대,
수모형
네, 신막대,
수모형 막대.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모형.
네, 그래서 이게 낱개 조각이에요.
네네.
낱개와 10개 묶음.
낱개와 10개 묶음.
낱개 조각도 10개씩 있는 거네요, 색깔별로.
요거 크기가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10개면 10이 된다, 뭐 이런 거도.
아,
그리고 가려진 수 찾기 해도 되겠다.
그
<laughs> 올려놓고.
재밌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 펜토미노 도형으로도 그런 게임 주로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네.
가려진 수가 예를 들어서 64, 65, 66, 67이야. 이렇게
네.
그 중에서 가장 큰 수, 이런 식으로.
말하는.
맞아요. 그런 게임도
두
그런 식으로 하는구나.
할 수 있겠고.
번째로 큰 수, 이런 거 맞춰도 되죠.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말도 있잖아요. 말 게임도 진행하면서 10씩 주사위를 이렇게 굴려서 10씩 4번 뛰어 센 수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읽기를 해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요런 교구들은 근데 진짜 원래 있는 백판으로 가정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교구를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애가 조금 수가 100가지 되는 거에 대해서 같은 또래에 비해서 좀 잘 이해를 못 한다든지 너무 이제 84 이런 숫자만, 이런 수만 나오면 힘들어 한다든지 이럴 때는 그냥 요런 모양들이 좀 오리셔가지고 펜토미노 모양 오리셔가지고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
네. 예, 예. 두꺼운 종이로 그냥 하시면 되니까.
네네네. 씨투엠 키즈는 저희가 씨투엠 클래스의 유아 버전인데 5, 6, 7세용으로 저희가 주로 이제 만든 유치원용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판이 진짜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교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이렇게 바쁜 시간 내주셨는데.
C2M 클래스 N반에도 지금 이게 수와 숫자 영역인데 이런 영역이 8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교구들을 보고 저희가 어떤 생각으로 이런 교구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시든지 아니면 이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 요렇게 활용을 하는 게 우리 애나 아니면 내가 가르치는 애들한테도 의미가 있겠네? 요런 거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이렇게 방송 출연을 하게 된 거거든요.
네.
아니면 저희는 이제 방송이나 이런 부분을 잘 못해요. 그냥 맨날 개발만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 좀, 아, 이런 부분은 이해가 됐는데 이런 부분은 궁금하다, 이런 것들도 이렇게 저희 본사를 통해서 이렇게 좀 질문을 주시면은 저희가 개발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이 대답하는데 적극적으로 반영이 되니까 좀 잘 알려주시면 좋겠고, 아,
네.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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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통하겠습니다.
네.
네.
네. 소영 PD님은 이렇게 시간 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해야 하는 얘기는 많은데 제가 참 말을 못하니까 뭐라고 할 말이
네.
잘 해주셨는데?
없네요. <laughs>
<laughs>
앞으로 더 나아지겠죠.
왜냐면 워낙 많은 교구와 교재를 개발해주고 계셔서 이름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이제.
맞아요.
이렇게 당분간은 우리 CTM TV는요, 이렇게 두 가지 컨셉을 우선 진행을 좀 하려고 해요. 저와 연담 PD님이 같이 이렇게 재미있게 교재 소개하고 게임 활동 해보는 컨셉이 있고요.
네. 네.
지금 오늘 해주신 것처럼 개발해주신 분 입장에서 교구 이야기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이제 유튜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뵐게요.
<laughs> 네.
이 칩 밑에 제가 보물이라고 <laughs> 적은 종이를 그냥 잘라서 적어가지고 밑에다가 칩 밑에 싹 숨겨놨습니다.
<gasps> 전혀 안 보여. 전혀 느낌이 없어요, 지금. <laughs> 네. 네. 네, 네, 네.
본인은 그러면은 그 보물을 숨긴 수를 기억하고 계신 거죠?
어머 잠시만.
그걸 까먹으면은 게임이 전혀 안 되는 거잖아요.
잠깐만요.
다시 시작해야 되나요?
봐요. 난 이럴 것 같았어. 느낌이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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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네네네.
저는 그냥 메모하라는 거였어요. 이렇게 잊어버릴 수도 있고 <laughs> 확인해야 되니까 저는 50줄 이렇게
바보 아니야.
근데 이게 기억해야 된다고 의식을 해야 기억해요.
써놓으라는 뜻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바보 아니야.
<laughs> 저 편집점이 뭐예요?
연담 PD님은 뭔가, 연담 PD님은 내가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다시 해야 돼요.
예상한 대로 <laughs>
네네네.
다시 해요.
이거 따로 좀 써놔. 혹시 몰라.
이런 게 방송에 나와야 재밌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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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없어요.
<laughs> 그건 싫어요.
그래. 본인이 원래 자기가 약간 바보가 돼야 재밌다니까.
<laughs>
그게 긴 해.
응?
아니면 상관없어.
이거 왜 이래?
아까 바꿨겠어.
야, 이거 진짜 그냥 제대로 방송을 되면 정말 재밌겠다. 진짜 호당 이미지네.
50보다 큰가요?
아니요. 아, 네.
50보다 큰가요?
다시.
왜 이래 진짜.
<laughs> 우리 연습 한번 할래? <laughs> 연습 한번 할래?
아니 나이도 제일 어린 사람이 혼자 계속 NG를 내고 있어. 주인공이 우리는 저기 사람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교구가 주인공이죠.
교구가 주인공. 교구도 인사를 시켜야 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뭐 어떡해.
네. 안녕하세요, 소마큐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키표예요.
1층에 이거 되게 어렵네요, 근데.
네.
<laughs> 1층에 5개가 있는데요. 엄지척한 모양이에요.
엄지척한 모양.
아이고. <laughs>
엄지척한 모양이 있는데 이 모양 같은데?
근데 사키남은 빨간색 면이 맞닿아 있지 않은 면에 올라가 있어요.
자, 제대로 했나요 제가?
네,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여주세요.
세 개가 일직선으로 붙어 있는.
엄지척이라고 해서 설명부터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엄지척이 이상한가?